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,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심판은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으로 종결됩니다. 이후에 십사 절 이하는 여호와가 쫓겨났던 이스라엘을 다시 인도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본문은 출애굽을 표현하는 용어를 사용하여 새로운 미래를 묘사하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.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두 번째 출애굽, 첫 번째 출애굽, 두 번째 출애굽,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숨은 자를 사냥, 비유, 심판의 이유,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민족들의 고백, 여호와를 찬양, 여호와의 응답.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.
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그러나 보라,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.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보라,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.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. 여호와 나의 힘, 나의 요새, 환난의 피난처시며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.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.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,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.
심판에 대한 언급 이후에 십사 절은 다른 분위기를 형성했습니다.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조상이 애굽 땅에서 탈출하는 순간을 언급하며 유사한 사건이 뒤이어 일어날 것임을 언급합니다. 포로가 된 백성은 미래에 포로지를 떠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인데 이것은 출애굽과 견줄 수 있는 위대한 사건이며 두 번째 출애굽으로 간주되었습니다. 이러한 예언자의 선포는 포로 사건이 반드시 일어날 것임을 전제합니다. 포로 사건이 없이는 두 번째 출애굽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조상들의 땅으로 인도하리라. 심판이 심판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입니다. 이스라엘이 멸망했다고 하나님의 창조계획, 하나님의 언약, 하나님 나라 계획마저 포기하신 것은 아닙니다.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전까지 가장 위대한 사건이 이후부터는 출바벨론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. 그것으로 열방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. 우리에게는 새 출애굽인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수님의 구원 사건이 나의 삶을 형성해 가도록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. 두 번째는 그들의 죄악을 숨기지 못하리라. 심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. 부정하고 가증한 우상으로 여호와의 땅을 더럽힌 악에 대해서 묵과할 수는 없습니다. 어떤 죄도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는 못할 것입니다. 어부가 물고기를 낚듯이 포수가 사냥감을 추격하여 잡듯이 마지막 한 사람까지 악인을 심판하실 것입니다. 예수님의 성육신과 대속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은 구원이 죄에 대한 묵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값진 예수님의 핏값으로 받은 은총에 대한 참 반응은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리리라. 이 모든 구속의 역사가 끝나면 하나님만이 힘이요 요새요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을 열방이 인정할 것입니다. 그들이 그간 이 여호와를 두고 신이 아닌 것을 신으로 섬긴 것을 후회할 것입니다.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친히 여호와의 손과 능력을 알려서 여호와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. 이제 새 이스라엘인 우리를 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증거하고 증명하도록 시연하도록 부르셨습니다. 우리는 그렇게 모두 선교적 존재들이 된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주와 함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샬롬.